이 주년 스포트라이트를 받은 귀여운 그녀. 카스토리스 파티의 서포터 세팅을 이 영상 하나로 깔끔하게 정리하겠습니다. 회색둥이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그럼 let's go! 일단 기존에 올려둔 카스토리스 관련 공략들도 있으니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해당 공략 영상들 참고해주시면 좋고요. 기억척자나 갤러거는 별도로 아예 카스토리스용으로 개조하여 세팅하는 공략을 올려뒀습니다. 먼저 트리비부터 보죠. 사실 트리비는 카스파티에 들어간다고 해서 세팅을 크게 바꿀 건 없습니다. 기존에 세팅하셨던 그대로 쓰시면 되죠. 바디는 치확이나 치피 중에서 선택하면 되고 신발은 체신과 속신 중에서 고르면 됩니다. 시인 사 세트를 착용한다면 체력 신발을 끼워주시고요. 구체는 체포를 더 추천합니다. 트리비는 자버프 피증도 많고 카스 파티에서는 아군의 체력이 높은 쪽이 좋기 때문이죠. 매듭은 서포터답게 애충 매듭을 끼우면 됩니다. 챙길 부옵션으로는 치확, 치피, 체포 정도가 있고요. 본인이 고속 트리비 세팅을 한다면 속도까지 함께 챙겨줍시다. 트리비의 목표 스탯도 일전 트리비 가이드와 동일한데요. 본인이 어떤 유물 세트를 착용했는지에 따라 목표 치확을 참고해주시면 됩니다. 전투 중에 최대한 백 퍼센트에 가까운 편으로 맞춰주시면 좋죠. 치피의 경우 저속 세팅을 할 경우 백육십에서 이백 혹은 그 이상까지 노려볼 만합니다. 하지만 속도를 챙기는 경우엔 치피는 백에서 백사십 정도를 추천하는데요. 속도를 챙기면서 치피까지 높게 맞추려면 빡세기 때문입니다. 목표 속도의 경우에는 체신을 신고 유기를 하든가 바커공을 끼고 백이십 속도만 맞추든가 아니면 속신을 끼고 최대한 속도를 높여보면 되는데요. 시인 사 세트라면 그냥 속도 유기하고 체력 신발을 끼우면 됩니다. 바커공으로 빠른 선턴을 잡고 그 뒤로는 느린 속도로 버프 턴을 오래 유지하고 싶다면 백이십 속도 바커공 세팅을 하면 되죠. 마지막으로 최대한 트리비의 행동을 늘려 애충 사이클과 점퍼벌이의 이득을 보고 싶다면 속신과 함께 고속 세팅을 해주면 됩니다. 트리비의 추천 유물 세트는 시인 사 세트가 저속 세팅 시 가장 추천하는 세트죠. 만약 행동 횟수 증가를 노린다면 매 사 세트도 좋습니다. 마땅한 사 세트가 없다면 임시로 둘둘 세트로 쓰시다가 천천히 사 세트로 갈아타주세요. 장신구 같은 경우는 본인이 트리비를 어떤 식으로 세팅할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만약 카스의 딜을 조금이라도 높이는 쪽으로 가고 싶다면 페나콘이나 용골 추천하고요. 트리비 자체 딜을 높이고 싶다면 습골지 혹은 살소토를 끼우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백이십 속도 바커공 세팅을 하겠다면 당연히 장신구는 바커공이겠죠. 그리고 트리비의 광추는 본인과 파티원 딜량을 높여주는 전광도 좋고 행계증이라는 사기적인 유틸을 주는 덴덴도 좋습니다. 만약 에너지를 잘 채우길 원한다면 기억 속 모습이나 톱니다도 선택지죠. 그 외에도 행성과의 만남도 사용은 가능합니다. 이제 기억척자를 살펴보죠. 기억척자에 대해 자세한 가이드는 최근에 올려둔 영상 참고해주시면 됩니다. 먼저 바디는 치피죠. 미미의 치피에 비례하여 아군에게 치피 버프를 뿌리는데 미미의 기본적인 치피 수치는 척자의 치피 수치를 공유합니다. 그래서 척자는 치피 바디를 착용하면 되죠. 신발은 속신입니다. 속도가 빠른 척자가 많이 행동하면 에너지 회복과 미미 충전면에서 이득이죠. 게다가 카스파티에서 갤러거 혹은 나찰과 조합 시 척자가 턴을 많이 잡으면서 그만큼 평타도 많이 쳐서 힐을 자주 받을 수 있습니다. 아니면 척자가 턴을 많이 잡고 그만큼 전스도 많이 써주면 미미한테 힐도 많이 주고 미미 충전도 빨리 채울 수 있죠. 구체는 카스파티에서는 체포를 더 추천합니다.
카스토리스가 아군의 체력을 퍼센트로 자해하는데 본인의 공으로 기록하는 수치는 일 피티 단위거든요. 그래서 파티원이 체력이 높은 편이 카스토리스 파티에선 유리합니다. 체포를 제외하면 방포든 공포든 얼음피해든 아무거나 크게 상관없죠. 매듭은 애충 매듭을 끼우면 됩니다. 서포터는 대부분 애충을 착용하면 정답인 편이죠. 챙길 부옵션으로는 치피와 속도를 우선하면 됩니다. 치피 버프에 욕심이 있다면 치피를 더 신경쓰고 속도에 욕심이 있다면 속도에 더 신경쓰면 되죠. 치피를 버프로 변환하는 효율이 십삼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치피를 적당히 챙겼다면 속도도 충분히 고속으로 챙겨주는 편을 추천하긴 합니다. 그럼 목표 스탯을 살펴보죠. 일단 치피는 백육십에서 이백 정도를 추천하고 가능만 하다면 그 이상으로도 좋습니다. 이백이십이든 이백사십이든 말이죠. 속도를 높게 한다고 치피를 맞추기 힘들다면 백육십에서 이백 사이를 노려보면 됩니다. 속도는 백육십 이상을 추천하죠. 다다익속입니다. 속도를 높여주는 기억심율 광추까지 나왔으니 백칠십을 넘기시는 세팅을 하는 분도 있더군요. 만약 큰 행적과 박허공을 활용하여 혼돈 일 회 일라 삼 행동을 하고 싶다면 백오십삼 점 사 이상을 맞추면 됩니다. 근데 인게임에서는 속도 소수점이 표기가 안되기 때문에 백오십사 이상으로 맞춰주길 추천하죠. 카스파티에서는 겸사겸사 체포도 함께 챙겨주면 이득입니다. 그래도 제일 중요한 건 척자가 충분히 빨라서 행동을 늘리는 거죠. 척자 낄 유물은 영웅사, 매사, 둘둘 세트, 사제 사 세트가 있습니다. 매 사 세트 파밍 시 함께 나오는 유물을 이젠 쓰는 캐릭터가 없어서 매 사 세트의 파밍 효율이 별로일 뿐이지 행동 횟수를 늘린다는 면에서 매 사 세트는 압도적인 유물입니다. 그래서 치피와 속도 위주로 맞춘 매 사 세트를 보유했다면 그냥 매 사 세트 추천하고요. 지금 시점에 매 사 세트 파밍하기 좀 그렇다면 영웅사나 둘둘 세트 추천합니다. 속도와 치피를 둘 다 주는 영웅 사 세트가 좋긴 하지만 결국 치피를 버프로 변환하는 효율이 십삼 점 이 퍼센트라 마땅한 유물이 없다면 영웅사를 고집하지 않아도 되죠. 고속을 위한 속도 둘둘 세트로 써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전 기억척자 가이드 때 예시 영상과 함께 사제 사 세트에 대해 설명드렸었죠. 미미를 소환하는 첫 전스는 척자 본인에게 치피 버프가 발립니다. 미미가 한번 소환된 이후로는 척자의 전스를 쓰면 미미에게 치피 버프가 들어가죠. 근데 영웅 사 세트와 마찬가지로 버프 변환 효율이 낮은 편이라 꼭 무리해서 사제사를 맞춰 쓸 필요는 없습니다. 결론은 본인의 유물 파밍 상태에 따라 적절한 유물을 골라주면 된다는 거죠. 장신구는 애충 오 퍼센트와 전투 진입 시 행계 이득을 박허공도 추천합니다. 아까 목표 속도 설명에서도 박허공을 끼고 백오십사 이상의 속도를 맞추면 큰 행적의 행계증까지 적용받아서 일 회 일라 삼 행동이 된다고 했죠. 나나나고는 척자의 치피를 높일 수는 있지만 미미한테는 삼십이 퍼센트가 미적용이라 아쉽습니다. 용골은 파티 전체에게 치피 십 퍼센트 버프를 줄 수 있죠. 마지막으로 거목은 속도 육 퍼센트로 척자의 고속 세팅에 도움을 주고 척자가 전스로 미미에게 주는 힐량도 늘어납니다. 광추는 딱 무료 광추 두 가지 중에서 골라주면 되는데요. 두 광추는 모두 아군에게 가피증 십육 퍼센트 버프를 제공합니다. 다만 가피증 버프를 주는 조건이 조금 다른데요. 심율 광추는 장착 캐릭터가 전스를 써주면 모든 아군에게 삼 턴간 버프를 줍니다. 망각 광추는 장착 캐릭터의 기억 정령이 아군에게 스킬을 발동하면 모든 아군에게 삼 턴간 버프를 주죠. 그리고 가장 큰 차이점이 있다면 심율 광추는 속도 십이 퍼센트가 오르고 망각 광추는 치피 이십사 퍼센트가 오릅니다.
그래서 현 시점 기준에서는 본인이 기억척자를 세팅하면서 속도와 치피 중에서 더 높이고 싶은 스탯을 가진 광추를 끼워주길 추천하죠. 미래에 대체 광추로 기억심율 광추를 요구하는 다른 캐릭터가 나올 수도 있으니 그 점도 감안하고 끼워주면 좋을 듯합니다. 완매는 어떻게 세팅할까요? 카스토리스 파티에서 사용할 거기 때문에 완매의 바디는 체퍼를 끼워주면 됩니다. 신발은 속신 혹은 채신을 추천하는데요. 완매를 저속으로 세팅할 거라면 아예 채신으로 가는 것도 방법입니다. 구체 역시 체퍼를 추천하죠. 구체나 바디나 체퍼가 제일 좋고 나머지는 아무 주옵션이나 솔직히 상관없습니다. 매듭은 서포터답게 애충 매듭을 추천하죠. 챙길 부옵션으로는 격특이 가장 중요합니다. 완매는 격특을 피증으로 바꿔먹는 능력을 가졌기 때문이죠. 또한 세팅에 따라 속도와 체퍼 부옵션도 함께 챙겨주면 괜찮습니다. 완매의 목표 세팅은 다음과 같은데요. 우선 격특은 백육십 퍼센트까지 도달하면 됩니다. 백육십 퍼센트가 완매가 격특을 피증으로 바꿔먹는 수치의 최대치거든요. 정확히는 백팔십 퍼센트의 격특이 필요한데 완매 자체가 아군에게 광역 격특 이십 퍼센트 버프를 뿌려서 완매는 백육십 퍼센트의 격특만 세팅해주면 됩니다. 그럼 풀 피증 버프를 받을 수 있죠. 속도는 바커공을 끼고 바커공 활성화 조건인 백이십 속도만 넘기는 세팅이 있습니다. 바커공 효과로 선턴을 잡고 궁을 켠 뒤 이후로는 느린 속도로 버프를 최대한 오래 유지하는 거죠. 아니면 무난하게 백삼십사 이상으로 맞춰주면 됩니다. 굳이 고속일 필요는 없고 백삼십사만 넘기면 세팅 끝이죠. 완매의 추천 유물은 둘둘 세트와 시계공 사 세트가 있습니다. 둘둘 세트는 격특 세트와 속도 세트를 활용할 수 있죠. 본인이 가진 유물 중에서 최대한 조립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추천하는 장신구로는 완매가 빠른 선턴을 잡고 추가 예외 오 퍼센트를 얻는 바커공, 카스에게 치피 십 퍼센트를 제공해주는 용꼬를 추천하죠. 완매의 광추로는 당연히 본인 전광이 있다면 껴주면 좋습니다. 전광이 없다면 애충에 도움이 되는 기억 속 모습이나 톱니다도 좋은 선택지죠. 그리고 그저 유틸성이 미친 덴덴도 추천할 만합니다. 물론 격특 컷을 맞출 때는 전광이나 기억 속 모습처럼 격특 옵션이 달린 광추가 세팅 편의성이 좋을 수밖에 없죠. 정훈, 갤러거와 함께 사성의 희망인 페라입니다. 다른 딜러한테는 로빈, 트리비에 비하면 버프량이 조금 아쉬운 편이지만 전광 카스와는 반각 시너지가 있어서 꽤 괜찮습니다. 방어력 감소나 무시는 다 합쳐서 백 퍼센트가 될 때까지 중첩될수록 딜 증가 효율이 늘어나는 독특한 구조거든요. 이런 페라의 주옵션과 부옵션을 봅시다. 먼저 바디는 효명이나 체퍼를 추천하는데요. 세팅을 무지성으로 쉽게 하고 싶다면 효명을 끼면 좋고 부옵으로 효과 명중을 잘 챙겼다면 체퍼 바디로 카스와 시너지를 노려도 괜찮습니다. 신발은 그냥 고민하지도 않고 속신을 끼우면 되고요. 구체는 앞선 캐릭들과 마찬가지의 이유로 체퍼를 추천합니다. 매듭 역시 궁을 원활히 돌려야 하기에 애충 매듭을 끼우면 되죠. 챙길 부옵션으로는 속도와 효과 명중 위주로 신경 쓰면 되고 겸사겸사 체퍼도 챙겨주면 좋습니다. 페라의 목표 효과 명중은 전투 중에 육십칠 퍼센트를 넘기면 되는데요. 페라는 큰 행적의 효과로 전투에 들어가면 효과 명중 십 퍼센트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비전투 상황에서 오십칠 퍼센트를 넘기면 세팅은 끝이죠. 본인이 땀방울 광추가 오재련이 아니라서 추가적인 효명 수치가 필요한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한 수치는 뒤에 광추 파트에 계산해뒀으니 조금 이따가 확인하죠. 페라의 목표 세팅은 백육십 이상을 노리면 됩니다. 만약 여러모로 속도 세팅이 빡세다면 일단 백오십 이상을 일 차 목표로 삼고 세팅하시면 되죠. 페라의 유물은 선택지가 크게 없습니다. 속도 둘둘 세트를 끼거나 매 사 세트죠. 예전에 아케론 파츠로서 페라를 잘 써보려고 매 사 세트를 맞춰놨다면 그냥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만약 매 사 세트가 없다면 속도 둘둘을 추천하죠. 혹시 본인이 속도 둘둘도 어렵다면 그냥 무지개 짬통으로 부업 좋은 유물 아무거나 끼우셔도 됩니다. 추천 장신구로는 페라의 빠른 선턴과 추가 애외 오 퍼센트를 주는 박허공이나 카스에게 치피 십 퍼센트를 주는 용골을 끼우면 되죠. 페라가 사용할 광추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효과 명중을 퍼주고 애충을 원활히 해주는 초보자 임무 시작 전이나 반각 중첩으로 딜 증가를 극대화하는 땀방울 광추가 있죠. 혹시 본인의 땀방울이 오재련이 아닌 분들을 위해 각 재련 수치별로 필요한 페라의 효과 명중을 계산해왔습니다. 다만 일 재련이나 이 재련의 경우 수치를 맞추기 어렵다면 효명을 최대한 높이되 해당 수치에 얽매이지 않길 추천하죠. 특히 일 재련의 컷은 너무나 높아서 집착하지 않는 편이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페라와 비슷한 느낌으로 사용하는 초구의 세팅을 알아볼 시간인데요. 챙겨줄 것도 페라와 비슷합니다. 바디는 효과 명중 바디를 추천하고요. 신발은 속신으로 속도를 높이면 됩니다. 구체는 카스 파티에서 활용할 때는 체퍼가 더 좋은 듯하네요. 매듭은 고민도 없이 애충입니다. 부옵션으로는 속도와 효과 명중 위주로 챙겨주시면 되고 겸사겸사 체퍼도 붙어주면 소소하게 이득이죠. 초구의 목표 효과 명중은 백사십 퍼센트를 맞추면 됩니다. 초구가 효명 백사십 퍼센트를 맞출 경우 초구궁에 달린 적 행동 시 육십 퍼센트 확률로 훈작 일 스택 부여 기능이 효과 저항이 삼십 퍼센트인 일반 몹에게는 확정적으로 적용되는데요. 효저 사십 퍼센트인 강한 적에게는 최종 확률 팔십육 점 사 퍼센트로 적용됩니다. 그래서 초구가 백칠십팔 퍼센트의 효명을 맞추면 효저 사십 퍼센트인 강한 적에게도 궁을 통한 훈작을 확정적으로 부여할 수 있는데요. 백칠십팔 퍼센트는 너무 빡세서 그냥 백사십 퍼센트 전후로 맞춰 쓰셔도 괜찮습니다. 속도는 백육십 이상을 목표로 하시되 너무 빡세면 백오십 이상이면 되고요. 추천 유물은 페라와 동일한 둘둘 세트 혹은 매 사 세트입니다. 페라와 마찬가지로 세트에 크게 연연하지 않고 보업 좋은 걸로 엑조디아를 모아서 끼워도 괜찮죠. 장신구 역시 앞선 캐릭터들과 동일한 박허공과 용골 중에서 골라주시면 됩니다. 초구의 빠른 선턴과 추가 애외 오 퍼센트를 원하면 박허공, 카스에게 치피 십 퍼센트를 주겠다면 용골이죠. 광추로는 정광이나 땀방울 중에 골라주시면 됩니다. 땀방울의 경우 필요한 효과 명중컷을 정리해뒀으니 참고해주시면 되죠. 다만 땀방울은 광추의 효과 명중 옵션이 없어서 초구가 효명 백사십 퍼센트에 도달하기 힘들 수 있어서 그냥 되는 만큼만 높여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주자 주영일인데요. 선데이도 그냥 쓰던 세팅에서 크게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바디는 치피, 신발은 속신, 구체는 체퍼, 매듭은 애충을 추천하고요. 챙길 부옵션은 치피와 속도 위주로 하면 됩니다. 선데이의 목표 치피는 백팔십에서 이백 퍼센트 정도로 노려보시고 만약 유물을 잘 맞췄다면 이백을 넘기면 좋은데요. 이백이십이든 이백사십이든 높게 맞출 수만 있으면 이득입니다. 목표 속도는 뒤에서 더 자세히 설명하죠. 먼저 백이십사 선데이 세팅입니다. 이건 두 가지 경우로 일라 이딜 선딜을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세팅하면 카스토리스가 시인 사 세트의 삼십이 퍼센트 치확 옵션은 받을 수 있습니다.
대신 선데이가 속신을 덜 강화해야 하죠. 먼저 덴덴 광추를 활용하는 경우입니다. 선데이가 백이십사, 카스토리스는 그냥 시인 사 세트 팔십칠 속도면 되죠. 덴덴 효과로 일 라운드에 두 번의 딜선딜 사이클을 보는 세팅입니다. 다음으로 완매를 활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완매는 본인을 제외한 동료들의 속도를 십 퍼센트나 높여줍니다. 그럼 해당 세팅으로도 일라 이딜 선딜이 되죠. 백삼십사 선데이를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먼저 카스토리스가 시인 사 세트의 치확 이십 퍼센트 옵션만 받는 걸 감안하고 속도를 조금 챙겨서 마을 기준으로 구십칠 속도로 카스를 세팅하는 건데요. 그러면 전투에 들어가면 카스토리스의 자체 속도 버프로 일라 이딜 선딜이 됩니다. 만약 카스토리스한테 속도를 맞춰주기 싫다면 전광의 행계증을 활용하는 방법도 있죠. 카스토리스는 시인 사 세트에 삼십이 퍼센트 치확 옵션을 받을 수 있고 따로 속도를 맞출 필요도 없습니다. 선데이만 백삼십사 속도면 되죠. 그래서 이 세팅은 기본적으로 선딜선딜로 굴러가지만 용을 적절하게 자폭시켜 전광 행계증 십이 퍼센트의 효과로 딜선딜을 만드는 겁니다. 즉, 딜선딜 사이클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용의 자폭 타이밍에 항상 주의해줘야 하죠. 혹시나 이런 복잡한 건 싫으면서 선데이는 쓰고 싶다면 고속 선데이와 카스토리스를 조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당연히 이때 카스는 속도 육 이 세팅이죠. 추천 유물로는 선데이의 안성맞춤으로 나온 사제 사 세트를 권장합니다. 만약 사제사가 완성되지 않았다면 아무 둘둘 세트나 쓰시다가 사제사를 완성시켜주시면 되죠. 장신구로는 박화공이나 용골을 끼우면 됩니다. 다만 박화공을 사용할 경우 첫 턴은 선데이 카스토리스의 순서로 되겠네요. 무난하게 쓰려면 용골이 더 나을 겁니다. 광추로는 전광이나 덴덴을 가장 추천하고요. 만약 마땅한 게 없다면 위에 있는 광추 중에서 끼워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내용이 여러분에게 참고가 됐으면 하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이만.